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게 바로 안 들리네. 엘리자벳 역의 옥엘리, 옥주현입니다.
네, 엘리자벳에서 죽음 역, 토드 역을 맡은 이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오셨던 분들은 아마 이제 하얀색 드레스와 하얀색 정장을 보셨었을 텐데 오늘 또 이렇게 캐주얼한 모습을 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두 분 다 너무 멋지고 예쁘지 않으세요? 저도 알아요. 그 두 분은 좀 엘리자벳 보셨을 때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어제도 무대 인사 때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저는 이 엘리자벳으로 대극장 데뷔는 처음 했어요. 그래서 사실 너무 엄청난 역할을 맡아서 너무 대선배님들이 해오셨고, 많은 부담으로 이 작품을 준비했었는데요. 회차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또 엘리의 장인이신 누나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사실 하는 동안은 아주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누나한테 감사드리고, 또 그리고 이 작품이 그렇게 감사한 작품이 이렇게 영화로 이렇게 남게 되어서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만큼 또 이 작품이 또 널리 널리 퍼져서 또 개봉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네, 저도 나중에 하게 된다면 너무 아쉬워서 좀 더 잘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저도 그 해준 씨와의 이때 공연하던 과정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공연을 했을 때 끝나고 나면 해준 씨가 늘 방 앞에서 기다렸어요. 그 30분 정도 얘기를 하고 나올 것 같거든요. 오늘 어땠어요, 누나? 저 이랬어요? 저랬어요? 그래서 제가 함께 했던 토드들 중에 가장 다정했던 토드였어요, 사실. 무대 밖에서. 그래서 그런 소통을 많이 하면서 공연을 했기 때문에 해준 씨가 사실 일주일에 한 번, 많으면 두 번 이렇게 사실 매일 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한두 번 오는 게 진짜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 큰 화면에서 <clears throat> 해준 씨 걸 보면서 시사할 때 야, 진짜 이 큰 대극장을 토드라는 역으로 처음 하는데 저렇게 그 긴장감이라든지 내면의 떨림이 하나도 티가 안 나게 어떻게 저렇게 잘했지? 이건 가까이 보니까 더 티가 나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그게 보이지 않았어요.
저 엄청 떨었는데. 네, 네.
영상에 보니까 정말 너무 당차게 정말 위대한 죽음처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모든 건 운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해준 씨와 이렇게 이 영상을 기념 영상을 남길 수 있는 것도 특별한 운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감사하고 그 운명에 다음에도 우리가 함께 이 운명을 배를 같이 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면 저희가 상영 일자가 좀 더 늘어날 수 있대요. <laughs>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짧은 시간에 그 관람객 수가 엄청 많다. 기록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조금만 더 봐주시면 기록을 <laughs> 신기한 기록을 깰 수 있을 것 같은. 네. 그래서 저도 돈 주고 사서 보려고요. <laughs> 같이 극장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너무 공연 때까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막 이제 그때가 좀 기억이 나는데, 뭐 이거 편집하면서 사실 저한테는 이제 엘리자벳 하면은 이제 죽음은 해준 배우고 엘리자벳은 옥주현이다라는 기억으로 그냥 이렇게 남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갈 것 같아요, 계속. 그래서 너무 멋진 두 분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광스러운 이 두 분께서 이 팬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저희 그 포스터, 사인 포스터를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그게 수량이 많진 않아요. 지금 배우분들이 하나씩, 한 장씩 추첨권을 뽑을 텐데 그 추첨권에는 이제 사인 포스터를 저희가 드릴 예정이고, 추첨되신 분은 한 분씩 이제 천천히 나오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추첨권.
네. 제가 드릴까요? 먼저 뽑으세요. 내가 먼저 뽑아요? 네. 얘기할까요? 같이 뽑고.
자, 해준 배우님부터.
네. B열에 네, B열 16번 축하드립니다.
B열.
<laughs> 안 계시나?
지금 좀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싫어하는 거 아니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A, B, C, D, E, F
F열
3번.
3번
FL 3번. 계시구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천천히 나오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동을 해봐야 돼서 저희가 단체 사진 한번 찍을 건데, 어제 저희가 이제 핸드폰 후레쉬를 다 들고 이제 이렇게 마지막 장면처럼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배우분들은 요 앞쪽으로 천천히, 예. 그래서 이제 단체 사진 한번 팬들과 함께하는 그 모습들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처럼 저희 구호 할 건데, 오늘 구호를 사실 배우분들께서 짜주셨어요. 오늘 첫 번째 관에서는 어떤 걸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보셨으니까, 그림자는 길어지고 해서, 자, 드디어 때가 왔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노래로 불러주셔야 되고요. 자, 드디어 때가 왔어, 엘리자벳. 이렇게 해서 저희 단체 사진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네. 네, 상영관마다 달라요. 네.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자, 드디어 때가 왔어, 엘리자벳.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좀 관객분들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하나, 둘, 셋만 해드릴게요. 자, Flashlight, flashlight. 오케이. 이제 중간에 좀 비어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Flashlight를 흔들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죠? 자.
자, 드디어 때가 왔어. 야, 이거예요. 자, 자, 자. 오케스트라 팅할게요.
자, 이음 꼭 기억해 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희 이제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잘하시는데요? 저희 이제 더 찍고 싶으신가요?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 그거 편하신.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 감사 인사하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